자, 레벨 사에다가 한번 쏴볼게요. 자, 아래쪽에 한 발만. 어, 막았어. 아까 여기 여섯 발 쐈을 때 여기 뚫린 거.
오. 예.
근데 여기는 막았어요 지금.
막았다. 와, 레벨 사가 진짜
자, 그러면은 이거를 여기다가 좀 더 쏴볼게요. 많이 많이까지는 모르겠지만은 돈 있는 유튜버는 새 거에다 쏘고 돈 없는 유튜버는 아, 주워서 쏘고.
<laughs> 주워서. <laughs>
<laughs> 자, 그럼 쏘겠습니다. Ready. 오, 막았어. 막았어. 아, 여기 하나 뚫렸다. 근데 여기는 막았어요. 내가 다 맞췄거든요. 이쪽에 내려올 때 정확하게 맞춰서 한 발 한 발 다. 잠깐만, 이렇게 된 거 좀 더 쏴보죠. 탄창 채워가지고 올게요.
예.
자, Point Blank 열 발 레벨 사 약간 아래쪽에다 쏘겠습니다. 오케이, ready ready fire. 이거 아, 다 뚫렸네. 많이 뚫렸네. 하나, 예, 많이 뚫렸네. 여기 여기 쪽에 여기도 뚫렸고. 예.
음.
이 정도 쏴서 이렇게 뚫린 거 얘네 좋네요.
아휴,
성능 좋네. 나는 아까 아까 그 다 뚫릴 줄 알았는데 아까 쏠 때는 안 뚫렸어요.
그 정도.
그러니까 성능 좋죠. Point Blank.